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양력 2월달에 이 날짜에는 큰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양력 2월달에 길일에 대한 영상입니다. 길일이 뭐냐면 이사를 하든 취업을 하든 여행을 가시든 그런 것들을 할 때 좋은 날짜가 바로 길일이거든요. 택일이라고 하는데요. 어쨌든 이 좋은 날짜를 잘 적어 두셨다가 꼭 마음이 동하시면 이 날짜 해보시면 좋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해보자면 이사, 이직, 투자, 여행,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일 있잖아요. 뭔가를 기대하거나 좋은 일, 그 시작점의 날짜를 꼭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날짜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날짜를 꼭 명심하시고 실천해보시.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요 2024년 행운의 달력을 판매하다가 이제는 탁상 달력은 판매가 끝났고 전자 달력은 계속 판매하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양력 2월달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구운의 시작점이기도 하고 갑진년 새로운 것이 시작되고 하기 때문에 정말 고심한 끝에 양력 2월달까지만 이 달력 이미지를 여러분들에게 오픈해드리고자 했습니다. 달력을 구매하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달력을 활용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달력을 상황상 구매 못하신 분들도 양력 2월달은 정말 중요한 달이기 때문에 꼭 이미지를 캡처해 두시거나 참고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 달력을 돈 주고 구매하신 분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양력 3월달부터는 절대 이미지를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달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꼭 들어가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자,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2024년 양력 2월달에 행운의 달력이 나옵니다. 이미 이 달력에 보시면요, 색칠된 날짜 보이시죠? 이 색칠된 날짜에 제가 말씀드린 것을 다 하시면 됩니다. 위에 보시면 2월이 되어 있고 그 옆에 그림이 그려졌죠, 맞죠? 이 그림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기본적으로 병인이란 글자는요, 하늘에 태양이 떠 있고 그 밑에 나무가 잘 자라나는 그런 형상인데, 나무가 정말 물도 필요하겠지만 물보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나무가 뿌리 내릴 땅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양력 2월달에 행운의 풍수 그림은요, 이런 식으로 황금, 호우 기운을 의미하는 색상에다가 땅과 그리고 열매를 싱싱하게 맺을 수 있는 이런 돈나무 그림을 제가 배경에 넣어놨고요. 또 보시면 이게 아우라 같은 거 보이시죠, 맞죠? 이 아우라 자체도 양력 2월달의 기운에 적극적으로 맞춤을 해서 그림을 두었기 때문에 만약에 탁상 달력을 구매하신 분들은 양력 2월달에 이 달력을 눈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그리고 문충살만 피하는 곳에 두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 이 달력에 보이시는 색칠한 날짜는요, 그냥 제가 임의로 넣은 것이 아니고 역학에서도 유명한 그런 택일 방법들이 정말 많습니다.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육도 일시법이라든지 복독일 아니면 일림만배일, 그런 식으로 그 날짜들이 정말 많은 것들이 조합이 되어서 오픈이 된 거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행사 있다 그러면요, 이 날짜가 색칠된 날짜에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달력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기 때문에 이 달력을 구매하시면 정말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사 날짜라든지 치기법 날짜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